원인이 뭐였냐면 어떤 식당을 갔거든요. 근데 심지어 그 식당 수요미식회에 나온 되게 유명한 프랜차이즈예요. 동네 국밥집 이런 데도 아니야. 근데 거기 내가 식당을 거기서 고른 것도 아니야. 내가 그 메뉴 고른 것도 아니야. 나랑 같이 밥 먹자고 한 사람이 그 메뉴 그 식당을 골랐거든요. 그래서 스튜 같은 거를 같이 나눠 먹고 있었어. 근데 그 스튜니까 수저로 떠먹잖아요. 그래서 수저로 떠먹다가 랜덤 게임에서 그냥 내가 걸린 거야. 진짜 제 새끼손가락 한 마디 정도, 1.5cm? 2cm? 그때 실제 크기로 그 정도 되는 되게 뾰족한 칼날 모양이 되게 뾰족한 가시 같은 쓰레기가 있었거든요. 그게 음식에서 나온 거예요. 근데 그거를 스프니까 떠먹잖아. 스프를 떠먹었는데 그게 목에 걸린 거지. 나중에 보니까 굉장히 날카롭더라고. 그거 살점이 아예 찢어서 그어지겠더라. 또 기가 막힌 게 뭐냐면 그게 목에 걸렸으니까 망정이지. 그거 넘어갔잖아요. 식도 타고 넘어가면 식도 열상으로 가잖아? 아니면 창자로 가잖아? 그럼 수술해야 돼, 그거. 그거 절대 소화될 수가 없는 거였어. 플라스틱 조각 같은 거였거든? 되게 날카로운 거? 그 얇은 플라스틱이 짜잘짜잘하게 깨지면 엄청 칼날처럼 짜짝짜짝짝 깨지는 거 있잖아요. 그게 거기 들어있었어요. 쓰레기 조각, 플라스틱 쓰레기 조각 같은 게. 그게 왜 스튜에 들어있냐고. 아니 차라리 뭐 건더기가 있어서 씹다가 아! 이렇게 됐으면 내가 뱉기라도 하든지 아니면 차라리 잇몸에 박히든지. 근데 그게 목에 걸렸어요. 편도에. 그게 제가 편도에 또 왜 걸렸냐. 제가 편도가 선천적으로 되게 비대하거든요. 그래서 편도염도 되게 자주 걸렸고, 편도가 너는 태어날 때부터 좀 많이 크구나 라는 얘기를 정말 어렸을 때부터 많이 들었어. 그 의사 선생님들한테. 그래서 편도 수술을 해서 잘라낼까? 그러면 좀 덜 아프겠지? 이런 정도였거든요. 근데 편도 수술을 안 했어요. 만약에 편도 수술을 해서 편도가 적어졌다면 목에 안 걸리고 식도로 넘어갔겠죠. 아무튼 그 제 타고나게 비대한 편도에 그 파편이 박힌 거고, 진짜 편도가 이렇게 있잖아? 그럼 진짜 이렇게 박혔어. 이렇게 이렇게 푹. 그때 정말 너무 아픈 거예요. 근데 처음에는 그냥 예를 들면 뭐 생선가시 걸린 것처럼 처음에 그냥 웃어 넘기지. 물도 마셔보고 밥도 먹어보고. 근데 그게 아니야. 내가 살면서 목에 가시 걸리거나 아니면 목에 뭐 걸려본 적 한 번도 알약이나 이런 거 걸려본 적 한 번도 없는 사람 있어요? 다들 한 번씩 걸려보잖아요. 그러니까 알거든, 그 느낌이 뭔지. 근데 그 느낌이 아니야. 근데 그때가 하필 금요일 밤이었어. 금요일 저녁 8시, 9시 그랬단 말이야. 그럼 지금 열고 있는 병원 아무것도 없고 응급실 가야 되거든요. 근데 응급실 가서 뭐라고 할 거야? 뭐 가시가 걸렸나? 이게 뭐지? 뭐지? 나 뭐 영문을 모르는데. 그러다가 119 부를까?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다가 잠시만요. 화장실 한번 가볼게요. 해서 내가 진짜 죽을 것 같아가지고 이러다가 죽을 것 같아서, 네, 이거 밥 삼키면 더 위험하대요. 저는 몰랐거든요. 여러분 이거 진짜 중요한 거예요. 목에 뭐가 걸리잖아요. 응급실 가세요. 그거 만약에 밥 삼키거나 그래서 진짜 재수없게 넘어갔잖아요. 그럼 저 장 열어야 돼요. 진짜 위험한 거예요. 저는 몰랐는데 또 나중에 보니까 목에 생선가시가 걸렸다, 뭐가 걸렸다, 밥 먹다 뭐가 걸렸다 웃어넘기면서 아, 물 마셔라, 밥 먹어라 이러잖아요. 그거 웃어넘길 일 아니에요. 그거 무조건 무조건 응급실 먼저 가세요. 응급실 내에서도 위급 환자로 분류해서 되게 빨리 봐준대요. 그 정도의 일이더라고. 근데 그걸 몰랐어. 몰랐지. 아무도 얘기 안 해주는데. 나라도 얘기해야겠다. 나중에 그렇게 생각하게 됐죠. 아무튼 그래서 내가 진짜 이거 죽을 것 같다 해가지고 입을 열어서 보는데 저는 심지어 또 하필 그 턱관절 장애가 있어가지고 입이 안 벌어지거든요. 이게 다예요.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이게 안 되는데 그때는 이거 진짜 죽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그때 어떤 미친 짓을 했냐면 핸드폰 라이트 켠 다음에 핸드폰 카메라를 입에 집어넣었어요. 어떤 상태인지 알아야 되겠는 거야. 입은 이렇게 안 벌어지지 이렇게는 벌어지잖아. 이렇게 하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입을 이렇게 해가지고 핸드폰을 집어넣었어. 입에 집어넣어서 라이트 켜고 사진이랑 동영상을 막 찍었거든요. 거울 이렇게 거울 보면서 이렇게 막 해가지고. 이게 말이 돼요? 혼자서 여자 화장실에서 막 이러고 지금 응급실이고 나발이고 지금 당장 죽을 것 같으니까 이걸 빼야 되잖아. 근데 이걸 잘못 빼면 안 된다라는 생각조차 안 들고 지금 내가 당장 죽을 것 같으니까 이거 어떻게든 빼야겠어. 그 손가락을 집어넣어가지고 달랑말랑 달랑말랑 이렇게 눈에 보이지도 않잖아. 근데 아까 핸드폰 화면으로 위치를 확인했잖아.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손을 집어넣어가지고 토할 것 같지. 근데 토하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손가락이 또 되게 길어요. 농구공 잡거든요. 이렇게 잡아서 뽑을 수가 없으니까 손가락으로 편도를 긁었어요. 살짝 살살살 막 긁으면 안 되니까 손끝으로 이렇게 긁어내면서 뭔가 탁 걸린다. 어, 이거다 이거다. 긁어가지고 빼냈거든. 보니까 뾰족한 그런 거였던 거지. 아니 이게 뭐야. 너무 기가 막혀. 그리고 심지어 색깔이 그 스프 색깔에 절여져가지고 아예 그 색깔이었어요. 예를 들어 제가 먹고 있었던 스프가 예를 들어서 만약에 김치찌개야? 그러면은 김치찌개 색깔로 아예 절여져 있었어. 그러니까 그게 어쩌다가 마지막에 툭 들어간 게 아니라 아예 거기에 섞여 있었던 거야. 애초부터. 플라스틱인데. 뭐가 문제가 있는 거야 이건 분명히. 이게 뭐 하루가 됐던 이틀이 됐던 아니 뭐 한 시간 만에 색깔이 이렇게 바뀌겠어요 플라스틱이? 기가 막혀가지고 이거를 그 페이퍼 타올에 이게 얹어가지고 이런 게 제 목에서 나왔다. 핸드폰 사진도 보여주면서 피도 토하고 제 목에 박혔던 거 사진이다. 이렇게 크게 목에서 나왔다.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점원이 네 알겠습니다. 죄송해요. 이거는 저희가 가져가서 본사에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그렇게 해서 가져갔거든요. 나중에 변호사 전화해서 그래 뭐 사과를 못하겠으면 알겠다. 근데 그것 때문에 많이 아프다. 그거 원인을 알아야 되겠으니까 그 조각을 다시 달라 그랬더니 버렸는데? 본사에 얘기한다며. 우리가 그걸 해야 돼? 개소리하고 있어 돈 달라고. 변호사한테 그렇게 얘기했죠. 여러분 식당에 가서 뭐가 나왔으면 <laughs> 반드시 증거를 그렇게 하시고 그것 때문에 건강에 위해가 있었다면 식당에 제출하지 마시고 가지고 계세요. 저는 그 정도로 유명하고 그 정도로 방송에 많이 나오고 그 정도로 광고를 많이 하는 프랜차이즈면 그런 식으로 대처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그 식당을 조져야겠다라는 생각보다는 지금 당장 내가 마비가 진행돼서 지금 못 걷게 생겼고 재수 없으면 대소변 못 보고 이제 서서히 죽어갈 수도 있는 상황에서 일단 식당은 내가 회복하고 난 다음이다라는 생각을 했었던 거지. 마비가 계속 진행이 되는데 식당에 집중할 수가 없었어. 그리고 당장 내가 식당에 집중하고 식당을 조진다고 하더라도 거기서 받는 스트레스 때문에 마비가 더 진행이 되거나 악화되면은 거기에 대해서는 내가 다 그 책임을 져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건물, 제가 진짜 좋아하는 장소, 그러니까 그 딜라이트 스퀘어 되게 좋아했으니까 제가 진짜 좋아하는 음식, 그거를 저는 이제 다 제 인생에서 그게 없어졌죠. 언젠가는 괜찮아질 수 있을까라는